창세기 첫 번째 시간 주제는 하나님의 창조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첫 번째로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첫째 날은 빛을 창조하셔서 낮과 어둠을 나누셨습니다. 그리고 그 빛을 낮이라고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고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둘째 날은 하늘을 만드셔서 하늘 아래 땅의 물과 하늘 위의 물로 분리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셋째 날엔 땅의 물을 한 곳에 모으시고 뭍이 드러나게 하셨는데 그 뭍을 땅이라고 부르시고 모은 물을 바다라고 부르셨어요. 그리고 이 땅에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 등 식물을 만드셨습니다. 넷째 날은 하나님께서 두 개의 큰 광명체를 만드셨는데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큰 광명체를 해라고 부르고요. 작은 광명체를 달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별들을 만드셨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과학 시간에 배운 진화론과 성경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창조론의 차이점을 알 수 있습니다. 진화론에서는 우주부터 생성되고 그 중에 지구가 생성됐다고 주장하지만 성경에서 볼 때 하나님은 이렇게 지구부터 만드시고 넷째 날 해, 달, 별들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다섯째 날 하나님은 물에서 사는 생물들과 하늘을 나는 새들을 종류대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섯째 날 땅의 가축과 기는 것과 짐승들을 종류대로 이렇게 만드셨고 마지막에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창세기 일 장에 기록된 첫째 날, 둘째 날 이런 하루가 하나님의 시간으로서 우리 인간의 시간인 이십사 시간과 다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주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고 했습니다. 창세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은 창조하실 때마다 반복적으로 기록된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이처럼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여기서 첫 번째로 하나님을 우리라고 표현한 것은 한 분이신 하나님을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인간 창조에 대해서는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말씀하신 것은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 중에서 인간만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 속에서 창조되었는데 하나님의 그 중요한 계획이 바로 구원인 것입니다. 구원. 하나님은 인간의 구원을 위하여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일하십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인간의 구원을 계획하셨고 성자 하나님께서 인간의 구원을 완성하셨고 성령 하나님께서 인간의 구원을 적용하시, 적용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은 인간은 영적 존재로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모든 생물은 말씀으로 창조되, 창조되었지만 영적 존재가 아니지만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영적 존재입니다. 인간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영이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생명이며 행복이고 하나님을 떠나 있는 것이 사망이며 불행인 것입니다. 이처럼 창조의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구원을 목적으로 영적 존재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하나님의 형상을 누리는 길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누린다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그리스도를 붙잡으라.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를 붙잡는 것이 하나님의 형상을 누리는 것입니다. 인간이 행복하지 못하고 불행한 이유는 불행을 가져다주는 존재가 있기 때문인데 그게 바로 인간을 멸망시키려는 사탄입니다. 그리스도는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신 <clears throat> 참 왕이십니다.
또 인간의 삶이 고통 속에 있는 이유는 죄와 저주라는 <clears throat> 재앙 속에 있기 때문인데 그리스도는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신 참 제사장이십니다. 그리고 인간의 일생이 열심히 살아도 그리고 성공을 해도 방황 속에 있는 이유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인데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신 참 선지자십니다. 그러므로 참 왕, 참 제사장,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를 붙잡을 때 불행한 인간은 행복한 인간이 되는 것이고 고통의 삶이 자유한 삶이 되는 것이며 방황의 인생이 은혜와 응답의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형상을 누리는 길은 영적인 힘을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적인 것을 따라가는 인생이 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형상을 누리는 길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힘을 얻어야 연약한 우리 자신을 이길 수가 있고 영적인 힘을 얻어야 인간을 멸망시키려는 사탄을 이길 수 있고 영적인 힘을 얻어야 사탄이 왕노릇하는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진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십 분만 기도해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적인 힘을 주실 겁니다. 그래서 자신과 사탄과 세상을 이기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형상을 누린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붙잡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을 얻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이처럼 여러분을 하나님의 소중한 존재이며 하나님의 축복받는 존재로 부르신 창조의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